Are you ready to read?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아이엘츠 전문 강사 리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토픽은 우리 같이 오리엔테이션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 보기 전에 이 리킴 강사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토픽들을 알려주는지, 어떤 스킬을 알려주는지에 대해 되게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깨알같이 일목요연하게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티에서는 여러분들이 듣기 전에 수강 대상, 강의 특징, 수강 혜택에 대해서 제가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저는 이제 강사이다 보니까 수강 대상과 강의 특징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얘기해 드리고요. 이 부분도 이제 깨알같이 더 덧붙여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수강 대상은요, 아이엘츠 Reading 세븐이에요. 이제 세븐인데 이 세븐 같은 경우 사십 개 중에 보통 서른 개 이상을 맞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물리적으로 힘든 부분인데 이제 이 부분들을 제가 완성시켜 줄 수 있어요. 그래서 목표로 하는 수험생들은 시험 직전 문제풀이 최종 실전 연습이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본인이 칠 점은 아닌데 더 거기까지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 그래서 그 부분을 대상으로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육 점인 분들 칠 점으로 만들어 드리고 오 점 오면 뭐 본인이 육 원한다, 육 점 오 원한다 만들어 드리는 개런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 저희 수업을 완벽하게 잘 들어주세요. 자, 아이엘츠 Academic 모듈 시험 준비하는 고득점이고요. General 아니라 Academic이고, 아이엘츠 시험 직전 reading 문제풀이 팁 총정리. 본인이 시험 이 주 전이다, 삼 주 전이다 그러면 바로바로 와주세요. 그러면 제가 예, 구조해가지고 위로 더 올려드리도록 할 거, 올려서. 자, 시험 전 나의 문제풀이 문제점 무엇인지 되게 다양한 유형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다양한 유형들을 본인이 갖고 가고 싶은 것만 꼽아서 가져가세요. 모르는 유형, heading도 있고 여러 매칭 유형 있고 티에프엔지 많잖아요. 빠르게 파악 같이 한번 해보자고요. 자, 이제 강의 특징이 세분화가 되는데요. 첫 번째, 이제 문제풀이 최종 연습 통해서 실전 감각을 진짜 극대화시킬 건데 저의 time management와 함께 갈 거예요. 뭐 일 분당 한 문제 풀어라, 이 분에 한 문제 풀어라, 그리고 실제 시험과 가장 유사한 난이도이기 때문에 십육 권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십오 권, 십사 권, 십삼 권도 이렇게 순서대로 잘 풀 수 있게 만들어 드리는 약속을 할게요. 최신 출제 경향 완벽 반영이고 어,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 십육 권을 한다면 어, 여러 가지 포인트에서 함정 빠질 일도 많이 없을 거예요. 자, 시험 직전 실전 감각 익히는 거고, 그 다음에 최종 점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이 부분을 믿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넘어가서 강의 특징이고 아무래도 이게 진짜 별표예요. 이제 이 릭스 아이엘츠, 시원스쿨 안에 있는 릭스 아이엘츠에서 이렇게 푸는 스킬을 스텝으로도 다 나눠 놨고요.
그 각 유형마다 passage 만약 이다 그러면 그 출제 포인트도 완벽 분석을 다 해놓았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냥 와서 노트와 펜만 준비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칠 점으로 가는 쇼코스로 간다. 그리고 여기도 봐주세요. 이렇게 초록색 그리고 빨강색 함정 문제 그리고 정답, 오답과 관련된 이런 포인트들을 저랑 같이 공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이 어떻게 답으로 되는지 작동 원리, 메커니즘 정확하게 제가 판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강의 특징 삼 번입니다. 이제 여기 부분은 이제 가끔 보면 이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는 문제들이 있고 짧게 걸리는 문제들이 있는데요. 제가 그걸 감별해 드릴게요. 제가 감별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비법 스킬을 통해 가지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건 스킬로 그냥 막 풀어버리고 그 시간 세이브한 것을 통해서 삼 분이 남았으면 해석 문제를 조금 더, 더 깊이감 있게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힌트가 나오는 패턴을 파악해서 조금 더 어떻다? 예, 매직을 보여드리는 건데 여러분들도 같이 follow up 해주실수록 훨씬 더 향상된다는 점. 예, 정답만 나옵니다, 여러분. 제가 하는 것들은 다 정답 이외의 것들은 안 하기 때문에 그 안으로 계속 들어가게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거예요. 만약 여러분들 병이 있으면 illness, disease, sickness, ailment, 그리고 health problem, 이제 요런 게 별표이고 칠 점 포인트에 가깝다라는 명확한 제시 방법을 제가 완성시켜 드린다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하나 알아갔다. 자, 이제 수강 혜택인데요. 수강 혜택은 많이 있습니다. 일단 캠 십육에 관련해서 reading 필수 단어장 PDF 파일을 제공을 하는데요. 이게 이제 나의 학습 노트 로그인 하셔가지고 오셔서 받으셔서 print out을 할 수도 있으니까요. 아주 간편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 reading 스크립트 해석을 텍스트 제공을 하는데요. 이제 시원스쿨에서 제공을 하고 이게 아무래도 이제 캠브리지 주관사에 뭐가 있어요? 바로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직접 로그인 하셔서 스크립트 해석본을 볼 수 있어요. 하지만 프린트는 안 되니까 그 부분 조금 아쉬우더라도 이제 완전한 해석을 하기 위해서는 스크립트 봐주시면 좋겠고요. 하지만 릭스 아이엘츠에서는 모든 해석을 다 하지는 않는다는 거, 스킬 위주로 많이 하니까요. 좀 부족하신 분들만 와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공부 질문 게시판 통해 가지고 조금 더 이해가 안 되는 부분, 해석이 해석본으로도 잘 안 되다, 연결이 안 된다, 이런 부분들은 이 릭스 아이엘츠가 예, 직접 한 명 한 명씩 좀 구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질의가 가능하다라는 것까지 완성이 되었어요. 이상 캠브리지 십육 오티였고요. 여러분들 펜과 종이, 노트 다 잘 준비해 놓으시고 저는 일 강에서 여러분과 함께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러면 일 강에서 뵙도록 하고요. 이상 시원스쿨 아이엘츠 강사 리김이었습니다.